오늘은 의미적으로 상당히 헷갈릴 수 있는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Eligible은 자격이 있는이라는 뜻입니다. Proficient는 뭐뭐에 능숙한이라는 뜻이에요. Competent는 유능한이라는 뜻이고요. Capable은 할 수 있는이라는 뜻인데 능력이 되는 겁니다. 이게 다 비슷한 단어 같은데라고 생각을 한다면 전치사와의 어울림을 먼저 봐주세요. In the role이라고 했죠. in을 좋아하지 않는 게 두 개나 있습니다. Eligible은 for를 좋아합니다. Capable은 of를 좋아하죠. 그래서 소거해주고 그러면 B하고 C의 의미 차이가 뭐냐? Proficient라는 단어가 사용됐었던 문장을 한 개라도 떠올려 보세요. 파트 7 문제 풀 때 그는 뭐 영어를 되게 잘합니다 라든가 엑셀, 파워포인트 이런 거 되게 잘합니다 할 때 저 단어가 등장했던 것 같지 않습니까? 맞아요. 저거는 구체적인 기술을 나타내는 말들이 와야 돼요. Proficient in the data analysis. 데이터 분석에 아주 능숙한 거. 그런데 role은 직무, 역할 이런 뜻이니까 너무 포괄적이에요. 그래서 어색하고요. 정답은 C번인데요. 그 직무에서 유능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매니저들이 지속적으로 회사의 업무 평가 표준을 맞춰야 된다. 의미적으로도 자연스럽습니다. 정답은 C번이에요. 여러분들이 오답에 대한 학습을 대충 하고 넘어가면 실력이 올라가지 않아요. 각각의 오답 보기들은 문장을 어떤 식으로 수정했을 때 자연스럽게 쓰일 수 있는지까지 공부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되는데 그런 거 근데 누가 알려줍니까? 고정 댓글에 다 정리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